안녕하세요. 홈스타일리스트 리연입니다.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이에요. 제가 이사를 준비 중인데 집을 짓고 있어요. 어, 이제 십이월 말이면 집을 짓고 있는 지역으로 이주를 하는데 그때부터는 좀 더 일상도 공유하면서 유튜브를 운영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사 전 그동안 소개했던 저희 집을 전체적으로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고 사용 중인 공기청정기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 이 집에서 사 년 정도 지냈는데 그동안 가구들과 배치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지금의 모습을 만들어줬는데요. 처음 이 집에 이사 왔을 땐 이케아 화이트 테이블을 사용하고 소파 배치도 창가 쪽이 아니라 저 뒤쪽으로 배치를 해줬었어요. 그리고 다양한 러그와 소품들로 공간을 조금씩 바꿔줬는데요. 소파를 창가 쪽에 배치를 하기도 하면서 거실을 좀 더 넓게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중앙의 식탁은 그대로지만 깔끔한 디자인의 의자로 교체를 해주고 에싸 패브릭 소파로 좀 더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준 거실이에요. 화이트와 우드로 꾸민 공간이라서 한쪽에 배치한 쿠쿠의 공기청정기 브릭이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요즘은 공기청정기도 집에 꼭 필요한 가전이 된 것 같아요. 그동안 잠잠했던 미세먼지도 기승을 부리고, 물론 미세먼지가 없을 때에도 아이를 키우다 보니 추운 계절 환기도 어렵고 집안의 공기질이 신경 쓰이더라고요. 오늘 소개하는 쿠쿠 공기청정기 브릭은 십사 평형 사이즈로 저희 집에 정말 잘 어울리는 미니멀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제품이에요. 세계 삼 대 디자인 어워드인 이천이십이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에서 수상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트렌디한 디자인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침실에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가구가 많다 보니 기존에 사용하던 큰 공기청정기는 배치가 애매했거든요. 직선적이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 차지를 많이 하지 않아서 정말 좋았어요. 쿠쿠 공기청정기는 기능적으로도 뛰어난 제품이었는데요. 첫 번째 장점은 간단하게 분리가 되고 쉽게 세척이 가능하다는 점이었어요. 평소에 공기청정기를 사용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필터 관리가 어려워서 번거롭다고 느끼기 때문인데, 쿠쿠의 공기청정기는 관리가 매우 쉬워서 정말 좋았어요. 보시는 프리필터는 큰 먼지나 머리카락, 강아지 털을 제거해 주는데 이 주 정도 사용 후에 이렇게 가볍게 헹궈서 사용하면 돼요. 분리와 세척이 정말 쉬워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는 안심 필터는 초미세먼지 집진 필터와 탈취 필터로 되어 있어서 초미세먼지부터 오 대 유해가스까지 완벽하게 케어해 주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 필터를 간단하게 분리할 수 있고 공기질까지 잘 케어해 준다는 점에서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쿠쿠 공기청정기는 직관적이면서 심플한 컨트롤로 알기 쉽게 되어 있고 다양한 운전 모드로 원하는 대로 쉽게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환경에 따라 원하는 단계를 선택해서 조절하는 수동 청정 모드와 최대 성능으로 빠르게 실내 먼지를 제거해주는 터보 청정 모드로 공기질을 관리할 수 있고, 미세먼지 센서 값에 따라 풍량을 자동 조절해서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시키는 자동 공기청정 모드와 주변이 어두워지면 밝기를 감지해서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차단해주는 에너지 아이의 측정값에 의해서 실내가 소등되었을 경우 에너지 절감을 해주는 절전 공기청정 모드로 상황에 맞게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어요. 가장 좋았던 모드는 취침 공기청정 모드인데요. 보통 이런 가전을 사용할 때 밤에 불빛이 강해서 불편한데 편안한 숙면을 위해서 최저 소음과 최저 밝기로 동작을 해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또 사용자를 생각한 편의 기능이 있어서 편리한 사용이 가능했는데 여덟 가지 컬러의 공기오염도 라이팅으로 멀리서도 한눈에 실내 공기질을 파악할 수 있어서 현재 공기질이 어떤지 쉽게 알 수 있어 좋더라고요. 침실에 이불 정리를 하면서 먼지가 좀 날렸을 텐데 그래서 그런지 바로 엘이디 컬러가 노란색으로 바뀌더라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컬러로 지금 현재 공기질 상태를 확인하고 이 공기청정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필터를 교체할 시기가 되면 알람 엘이디가 점등되어서 쉽게 파악할 수 있다고 해요. 앞으로 잘 사용을 하고 필요할 때 필터 관리를 해주면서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침실에 배치한 모습도 잘 어울리죠? 침실도 화이트와 베이지, 우드 가구로 꾸민 공간이라서 미니멀한 디자인의 쿠쿠 공기청정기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처음엔 좀 어두웠던 분위기의 침실에서 커튼도 아이보리로 바꿔주고 침대도 교체해주면서 밝은 공간으로 스타일링을 했었는데 공간 컬러가 아예 바뀌니까 기분 전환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가구까지 바꿔줄 수 없다면 침실은 침구나 커튼, 러그와 같은 패브릭으로 공간 분위기를 바꿔주면 충분히 다른 분위기로 기분 전환을 해줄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줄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거실과 침실을 간단히 보여드리면서 사용 중인 쿠쿠 공기청정기를 소개해봤는데요. 공간 분위기를 바꿔주는 홈스타일링을 하는 것도 좋지만 좋은 가전을 사용하는 것도 삶의 질을 높여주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공기청정기 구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모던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예쁜 홈스타일링에 도움을 주고 다양한 기능을 가진 쿠쿠 공기청정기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쿠쿠 공식몰에서 공기청정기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도 신청해 보려고 하는데요. 구독자분들도 이벤트를 참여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